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161절에서 176절입니다. 주일날 예배 찬송으로 즐겁게 안식할 날을 찬양할 때 2절 가사에 보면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제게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죠. 어려서 임진강 건너 원당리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원당 1리에는 교회가 있었죠. 제가 어느 날 들판을 가게 되었는데 저 멀리 교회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이 주일이었던 것이죠. 종소리가 은은하게 메아리쳐 들판에 있는 저에게까지 들렸습니다. 그 종소리는 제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아 종소리 울리네 찬양할 때마다 원당리에서 들었던 그 종소리를 잊지 못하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때 그 교회를 다니지 않는 저에게 신선한 감동이었죠. 그리고 제가 청년이 되어 여동생의 전도로 교회를 나가게 되는데 뭐가 뭔지 모르니까 몇 번 교회 다니다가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요일 날이었죠. 교회에서 흘러나오는 차임벨 소리는 저의 영혼을 깨우게 되었습니다. 그 소리에 믿으려면 제대로 믿지 않은 마음이라 그때부터 제대로 믿음 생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찬양의 멜로디가 저의 영혼을 깨운 것이죠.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심은 하나님을 찬송케 하시기 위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음을 받았기에 괴로우나 즐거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삶입니다. 찬양, 찬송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송의 제사가 된다고 히브리서 13장 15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 시간은 물론 삶 가운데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송의 제사가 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5장 13절에 말씀하기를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감격스러운 일에 하나님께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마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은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출애굽을 하며 이제는 고생 끝, 핑크빛 미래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 이상 힘든 상황은 없을 것이라고 발걸음도 가볍게 출애굽을 했지만 그들의 생각과는 다른 상황에 그들은 적지 않은 당황과 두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애굽 군대가 그들을 추격해 왔죠. 정신없이 도망가는 그들 앞에 시퍼런 홍해바다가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뒤로 돌아갈 수도 앞으로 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어 그때 그들에게 든 생각은 오직 하나, 우리는 죽었다입니다. 쫓아오는 애굽 군대에 붙잡히든지 홍해바다에 첨벙 뛰어들어 죽든지 그들의 생각에 살아날 답이 없었습니다. 두려움과 낙심으로 가득 찬 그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행하셨죠. 홍해바다에 고속도로 같은 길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따라 빠져나가게 되었고 그 뒤를 따르던 애굽 군대는 수장이 되어 죽고 말았던 것이죠. 그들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기쁨과 감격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목이 쉬도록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렇듯 기쁜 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괴로울 때도 찬송하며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억울하게 옥살이하던 사도 바울과 실라는 얻어맞아 터진 입술로 하나님께 찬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찬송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옥문이 터지는 역사로 천하보다 귀한 간수의 가족이 구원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찬양은 무기이기도 합니다. 역대하 20장 20절에서 23절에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 때에 모압과 암몬을 비롯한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하게 됩니다. 이에 즉각 군대를 출동시키게 되죠. 그런데 독특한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군대 앞에 거룩한 찬양대 예복을 입은 자들이 찬송하며 전쟁터에 나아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해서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며 찬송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찬송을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모든 적을 무찌르고 승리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찬송은 영적 싸움의 승리를 이끄는 강력한 무기가 됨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64절에 시편 기자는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내가 하루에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찬양의 삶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